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오늘도 능이를 보기 위해서 입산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이 산은 처음 왔는데요. 예전에 조금 채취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어떤 인연이 기다릴지 궁금한데요. 오늘도 열심히 한번 발품을 팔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대리만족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분위기 좋죠? 분위기. 이 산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다니는 산입니다. 험하지도 않고, 또 그런데다가 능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 하는 곳인데요. 이 앞에 서쪽 방향, 서북 방향에서도 제가 올라온 방향이 서북 방향인데, 서북 방향도 많이 나오지만 사람들이 많이 다녀간 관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예 저 산 능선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쪽이 동북쪽이 되겠습니다. 동북쪽. 아까 올라오다가 한 분 뵙고요. 아우, 땀이 아침부터 엄청납니다. 제가 예전에 이쪽에 한번 왔던 기억이 있는데 지도 앱을 제가 삭제하는 바람에 뭐 여기가 맞기도 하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감으로 왔습니다. 벌써 저 건너편에 보니까 사람들 저보다도 빨리 새벽에 올라오신 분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거 분위기 좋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야, 여기 능이 있네. 능이 있어. 능이 있습니다. 여기. 와, 오, 이거 낙엽석이 있어. 저기도 있고. 완전히 줄능이네요, 줄능이. 이렇게 여기 있고요. 야, 여기 이렇게 있고. 이 앞에 줄능이. 여기도 있고요. 아우, 잘못하면 밟히겠습니다, 이거. 저 앞에도 있고. 저 앞에. 이 앞에도 있고, 이 앞에. 포인트를 제대로 찾은 것 같은데요. 아무튼 여기부터 채취를 하고 능이는 한꺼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발자국들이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왔다는 거 봐갖고는, 그리고 뭐 흙이 완전히 무너지고 막 그런 데가 있는 걸 봐갖고는, 아, 연휴 때부터 계속 왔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능이, 여기치 능이들은, 야, 완전히 뭐 크지도 않고 완전히 A급입니다. A급. 야, 딱 좋을 때 와서 온 것 같습니다. 아, good입니다. Good. 야, 이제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 아, 여기가 해발 750에서 800 사이인데요. 아, 여기는, 아, 진짜 아주 크지가 않았습니다. 아, 적당한 사이즈. 아, 사람들 목소리도 많이 들리고, 건너편. 아, 계속, 능이 산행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야, 오늘, 아, 연휴 지나고 금요일이거든요. 아까 6사람 봤습니다. 6사람. 아, 여기는 깊은 곳인데, 아, 어떻게 보면 이게 오지 중에 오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야, 많은 사람들을 여기서 봅니다. 아, 예전에 일대인가에서, 아, 본 것 같은데, 아, 어쩔 수 없습니다. 막 싸돌아 다녀야 됩니다. 싸돌아 다녀야, 아, 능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분들은 제가 도착하기 전에 한 3, 4km 떴다고 합니다. 세 분이서, 여자분도 있던데, 세 분이서 큰 배낭으로 막, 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와, 능이입니다. 능이, 능이, 능이. 아, 능이 볼 때마다 아주 진짜, 아, 진짜 좋습니다. A급입니다. 아, 여기. 우. 야, 줄능입니다. 줄능이. 줄능이를 봤습니다. 줄능이. 줄능이. 야, 줄능이를 봤습니다. 줄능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 밑으로는, 아, 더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완전 줄능입니다. 줄능이. 아, 완전 A급이고요. 때깔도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하나, 둘. 아, 여기 다발로 쭉 있죠? 셋. 여기도 다발로 있고요. 아, 화면에 다 못 담겠습니다. 이거를. 아, 담지를 못합니다. 저 위에까지. 담지를 못하네요. 담지를 못해.
아, 좋습니다. 채취하고 한꺼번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해발 한 700에서 750 사이인데요. 야, 발자국 엄청 많습니다. 야, 이쪽 능선은 처음 내려온 것 같은데, 아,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사람들 없는 데로 오다가 아까 줄능이도 봤고요. 거기서 한 줄능이 한 4, 5km? 한 4, 5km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쭉 내려오다가 또 사람들도 만나고, 그러다가 또 능이도 이렇게 봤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지나가도, 아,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능이 뒤에 털이 많이 안 나 있죠? 아, A급 됩니다. A급. 아, 이렇게 숨어 있고요. 아, 이런 거 봐갖고는 흘린 것도 이렇게 많은데, 야, 이거 한 3, 4일 전만 왔으면, 아, 대박을 쳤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또 저의 구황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다녀본 중에서, 아, 첼로 분위기가 좋은 곳입니다. 방향은 동북 방향이고, 아, 밑에 계곡이 있고 그렇습니다. 바람도 선선하고 좋습니다. 이야, 능이 일생들이고, 아우, 많이 났습니다. 여기는, 아, 능이 새끼지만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 시커멓지가 않고, 아, 여기는 애미들은 아까 금방 누가 따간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왔었어야 되네요. 한 2시간 정도. 아, 오늘, 아우, 피곤해서, 아, 좀 늦게 올라왔더니만, 아, 벌써 이쪽은 사람들 손을 많이 탔습니다. 아까 그 만난 분들이, 산에서 만난 분들이 좀 채취 좀 해간 것 같습니다. 예, 참나무에 기생하는, 예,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아, 근데 올해 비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 뽕나무 버섯 부치가, 아, 제가 다니는 곳은 많이 눈에 띄지 않습니다. 아, 이제 여기도 이제 올라온 겁니다. 아, 크지는 않고요. 식용입니다. 데쳐가지고 찬물에 하루 이틀, 많게는 2, 3일 우려내고 드셔야 됩니다. 야, 이거 뭐 아, 참싸리는 아주 그냥 보라싸리는 완전히 빼짝 말라버렸네요. 아, 여기 연기색만가닥버섯 있고요. 활짝 폈네요. 아, 아직 싱싱합니다. 야, 발자국들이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 다닌 발자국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야, 열심히 발품 파니까 보여줍니다. 오, 여기는, 아, 백화현상. 예, 능이가 이렇게 하얗죠? 여기 이렇게 사람들 다니는 길 엄청 다녔습니다. 근데 여기, 야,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야, 이게 이런 데 와가지고 사람 발자국 많아도, 아, 실망하지 말고 막 돌아다녀야 합니다. 이게 나올, 예, 분위기의 능이밭은, 예, 사람들이 또 못 보고 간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넓은 데를 뭐 다 가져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 좋죠? Good입니다. Good. 아, 하나하나 오늘 채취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약간 시큼시큼한 건데, 아, 이런 거는 아무 관계없습니다. 이거 A급입니다. A급. 아, 시큼시큼하다고 이게, 아, 비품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런 거 시큼시큼한 게 이렇게 또 택배 보내고 나서 택배 받으실 분들이 더 시큼해졌다고 막 뭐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제가 아시는 분 중에 택배 보내놓고 나서 이렇게 항의 받았다고 그러는데, 아, 이거는 이제 스티로박스에 들어가니까 공기순환도 안 되고 아무리 그 아이스팩 집어넣어도 색깔이 좀 변합니다. 아, 그런 걸 감안해야 됩니다. 야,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야, 낙엽 색깔이 비슷하니까 모르고 그냥 갈 뻔했습니다. 아, 이렇게 숨어 있죠, 이렇게. 예, 낙엽 색깔하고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 잘 봐야 됩니다. 위에서 보면 안 보입니다. 예, 밑에서 위로 봐야 됩니다. 밑에서 위로. 아, 좋습니다. Good입니다. 예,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능이는 어느 정도 봤습니다. 한 7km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잘하면 8km까지 나오고요. 예, 오늘은 그래도 연속으로 손맛을 보는 걸로 만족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능이도 봤지만 사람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한 10명 넘게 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